첫 소식 전해드립니다. 사월 일일 구로구 천왕동에 위치한 천왕산책 쉼터가 개관 일 주년을 맞이하여 지역 주민들과 함께 첫돌맞이 기념행사인 해뜸제를 진행하였습니다. 천왕산 한켠이 시끌벅적한 소리로 가득합니다. 천왕산책쉼터 일 주년 행사장입니다. 재활용 화분에 꽃씨앗을 심고 키워 가을에 씨앗을 다시 나누는 씨앗 나눔 행사와 연날리기 행사가 해뜸제 문을 열었습니다. 연을 만들고 날리는 연날리기 행사는 아이들보다 어른들이 더 즐거워하는 모습입니다. 천왕산책쉼터 양말목 동아리는 다양한 양말목 공예품 전시회를 열어 눈길을 끌었습니다. 공정무역 물품 십 퍼센트 할인 행사도 열려 지구 살리기에 동참하는 의미를 더했고 인스타그램 사진 공모전, 현장 그림 그리기 대회도 열려 주민들이 함께 책쉼터 일 주년을 축하했습니다. 파랑새 지역아동센터 판소리 공연, 온수초 풍물동아리의 사물놀이 공연은 천왕산책쉼터 개관 일 주년 행사에 흥을 돋우었습니다. 구로구의 새로운 명소로 떠오르고 있는 천왕산책쉼터가 구로 주민들의 쉼과 즐거움을 위한 공간으로 승승장구하길 기대해 봅니다.